자, 오늘 제 지나온 얘기를 조금 하면서 이제 좀 본격적인 얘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3을 토대로 해서 정말 인생이 성공적인 인생 전략이 도대체 무엇일까? 참 이 얘기가 하면서도 참 좀 힘이 들기는 합니다. 제가 인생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는 것은 아니니까요. 어쩐 제가 이 원고를 며칠 고생해서 썼습니다. 써가지고 저희 집사람한테 보였더니 야, 그 너무 딱딱하고 뭔 소린지 모르겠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아주 실망하고 막 그랬습니다만은, 그러나 오늘 제가 성공적인 인생 전략, 이게 여러분들이 다 아는 얘기일 수도 있고 또는 좀 너무 딱딱하고 재미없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산지석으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성공 전략의 기본 원칙. 기본적인 전략은 뭐여야 될까? 그건 간단한 거예요. 뭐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인생이라는 것은 전쟁과 같은 것이다. 그럼 전쟁하면 생각나는 것이 유명한 손자병법이 생각납니다. 그러면 손자병법의 핵심이 뭐죠? 막 지피지기면 백승 배태, 뭐 그것을 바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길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손자병법은 결코 전쟁터에서만 쓰는 얘기가 아니죠. 인생도 어차피 전쟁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 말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지기지세면 인생 성공 그랬습니다. 나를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를 알면 인생은 성공할 수 있다. 이게 기본적인 전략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대체 내가 누구인가, 이걸 확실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걸 또 알아야죠. 그게 바로 그래서 저는 지기지세란 말을 썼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글쎄 다 각자 다 내가 누구다 뭐 이렇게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좀 더 깊게 좀 심각하게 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자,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몇 년이나 더 살까? 전에 몇 년 전에 수술을 하고서 내가 몇 년이나 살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고, 그러면서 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바라봅니다.
여러분들 하늘에 별이 몇 개나 될까요? 은하계만 1천억 개라고 합니다. 이 은하수 1천억 개입니다. 그런데 이 은하계가 이 우주에는 그 밖에 1천억 개가 또 있다는 거예요. 그럼 1천억에 1천억이면 도대체 이 우주가 얼마나 큰 것입니까? 별은 얼마나 많을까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수많은 무수한 별들 속에 현재로는 생명을 가진 인간이 살 수 있는 곳은 오직 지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대한 우주 속에 이 지구에서 특별히 충청남도 부여군 구룡면에서 한순간 태어나서 한 인간으로 살다 갈 수 있다는 것, 얼마나 대단한 기적이고 축복입니까? 그래서 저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 자체를 대단히 축복이고 기적이라는 소중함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나를 그렇게 생각하면서 결국 이 기적처럼 태어난 이 축복의 존재, 물론 문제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축복된 존재가 그냥 한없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 유한하죠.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다 안 되죠. 사랑도 그렇고 내 많이 갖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되죠. 그러니까 능력도 이렇게 한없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는 대단히 참 축복받은 존재지만 또 유한한 존재다. 그러니까 축복은 받았지만 또 유한한 존재니까 이 중요한 순간을 어떻게 살까? 자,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나에 대해서 참 내가 소중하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럼 지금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나? 지피지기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늘 합니다. 각주구검이란 말이 있어요. 옆바위에서 배를 탔어요. 근데 옆바위에서 그 배전에서 칼을 놓쳤어요. 강물에 떨어뜨렸어요. 근데 배는 쭉 흘러서 강경을 내려갑니다. 강경에 내려가서 칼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게 노졌던 요곳에서 내가 칼을 잊어버렸는데 그럼 요 밑에 있을까? 강경에 가서 강경의 강을 휘젓고 있어요. 칼 건지겠다고. 이게 유명한 각주구검이라는 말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변했는데 세월은 지났는데 아직도 19세기, 20세기, 지금 21세기인데 20세기 생각하거나 19세기 옛날 생각하고 사는 것을 빗대서 하는 얘기입니다. 세상은 엄청나게 변했는데 아직도 옛날 생각, 우물안 개구리죠.
자, 그래서 우리는 도대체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가, 이걸 제대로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날 어떤 세상이냐를 얘기하는 것을 뭐 사회학자라든지 문명학자들이 얘기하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엘빈 토플러라는 사람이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제3의 물결 시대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제3, 그럼 제1은 언제냐? 아, 그것은 옛날 유목민으로 있다가 농업을 하던 시대. 이게 그게 제1 혁명시대. 생각해보세요. 유목민으로 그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다가 정착해서 농사, 그때는 대단한 혁명입니다. 그러나 18세기 넘어와서 이제 증기기관차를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뭐 신발 하루에 뭐 한 개, 두 개밖에 만들지 못하던 것을 기계로 찍어내니까 수백 개, 수천 개가 한꺼번에 나와요. 완전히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공업시대입니다. 이게 제2의 물결입니다. 그럼 제3의 물결, 오늘날은 제3이라고 하는데 이 제3은 뭐냐? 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컴퓨터, 인터넷, 통신 결합으로 대변되는 이 정보화 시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정보화 시대를 우리는 이런 그 제3의 물결 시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다시 그 1800년에서부터 지금 이걸 이 공업화 시대를 통틀어서 1기, 2기, 3기, 4기로 나눠서 요즘 뭐 여러분들 신문이나 이런 잡지 이런 데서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들 겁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이런 말 아마 많이 듣고, 도대체 이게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무엇이냐. <laughs> 네, 이것은 유명한 클라우스 슈밥이라는 사람이 말했는데, 현재 그리고 앞으로는 4차 산업혁명 시대다. 그럼 1차는 아까 말한 것 전기기관 시대입니다. 2차는 전기로 모든 걸 움직이던 시대입니다. 3차는 반도체, PC, 인터넷 뭐 이런 걸 사용하던 시대예요. 그럼 4차는 어떤 시대냐? 4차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인공지능, 나노산업, 인공지능. 아니, 우리는 머릿속에 이게 머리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기계에다가 지능을 집어넣어가지고 나보다 기계가 훨씬 일도 잘하고 판단도 잘합니다. 여러분들 그 알파고 얘기 들어보셨죠? 전에 그 바둑 잘 두는 우리나라 조치훈인가 아니요 누구요? 그 바둑 잘 두는 사람하고 인공지능으로 만든 기계하고 바둑 내기를 해서 결국 알파고가 이겼어요.
다시 말하면은 앞으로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런 로봇가 이제 다 하게 됐어요. 그럼 로봇가 농사도 지어주고, 막 로봇가 뭐 그러니까 농가 비서 노릇도 할 수 있고 일도 하고 군대 노릇도 하고 앞으로 그런 로봇 시대가 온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나노라는 얘기를 합니다. 나노 산업이라는 건데, 나노는 난쟁이라는 말인데 이런 겁니다. 아주 작은 나노 기술이 어떤 기술이냐면은 머리카락의 10만 분의 1로 작은 그런 로봇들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로봇들을 10만 분의 1로, 머리카락의 10만 분의 1로 작은 로봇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이 로봇가 하는 일이 뭐냐? 혈관을 타고 돌아다녀요. 살속을 타고 돌아다닙니다. 돌아다녀서 병균을 그놈이 다 잡아먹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무병장수하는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20, 30년 내에 수명이 150세까지는 살 수 있다. 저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 <laughs> 여러분들 오래 살아야 됩니다. 20, 30년만 버티면 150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환상적인 꿈이 아닙니다. 나노 산업은 그렇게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시대가 오면 어떤 산업이 발전하느냐? 직업이 완전히 현재 직업의 50% 이상이 다 없어져요. 그럼 뭔 직업이 그때는 각광을 받을까? 여러분들, 인체 제조 산업. <laughs> 팔 만드는 놈, 간 만드는 놈, 코도 만들고 눈도 만들고 이런 거 만드는 산업이 제일 각광받을 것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세계가 지금 급변하는 그런 세상이다 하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농사는 어떻게 될까? 네, 농사도 아주 완전히 달라지겠죠. 그래서 요즘도 뭐 보면은 뭐 스마트 농업, 스마트팜 뭐 이런 소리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건 이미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제 무인 자율 농기계. 우리가 직접 했는데 로봇가 와서 다 농사 지어줘요. 막 이런 시대가 옵니다. 근데 그게 먼 훗날에 오는 것이 아니라 20, 30년 내로 온다는 것입니다. 저는 얼마 이제 안 되지만 아직 몇십 년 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기계 잘 활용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지금 이 시대는 대단히 급변하고 완전히 세상이 바뀌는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